자, 프리미엄 모터가드로 라이트가 시공이 되어 있었습니다. 지난 6개월 동안 사용을 하면서 뭐 잔 스크래치라든지 아니면 뭐 벌레 자국 그리고 stone chip 자국이 전혀 없이 아주 잘 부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요게 지금 이제 제거를 해야 되는데, 왜냐면 여기에 이제 그 긁힘이 발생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제거를 할 건데, 보통 라이트는 큐티클층이 있기 때문에 그게 같이 떨어지지 않느냐라는 우려를 많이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요 제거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를 저희가 살짝 띄어놨는데 여기를 잡고 아주 잘 붙어 있었는데 뭐 고압수를 썼다거나 아니면 뭐 많은 작업을 마감을 했었을 때 전혀 뜨지 않고 잘 있었으나 잡고 띄게 되면, 자, 보십시오. 자, 순식간에 필름을 제거하였습니다. 그리고 잔유물도 전혀 남지 않았습니다. 이유는 저희 프리미엄 모터가드는 보호를 하기 위해서는 제거가 반드시 필수적인데, 그럴 때 꼭 필요한 그 리무버 기능이 아주 강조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이었기 때문입니다. 이상 프리미엄 모터가드 앞에 라이트 제거 동영상입니다.